안녕하세요. 초특가 할인분양 도와드리는 지브로TV 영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포천 가산면에 나와 있어요. 총 다섯 개 동 사십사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잔여 세대 별로 남아있지 않으니 이사 계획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현장은 인프라 모두 갖춘 위치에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권에 있고 선단 아이씨 삼 분 거리며 마트랑 행정복지센터 근접해 있는 위치입니다. 오늘의 현장 소개해 드릴게요. 전실 공간이에요. 보면은 신발장 상하단으로 넉넉하게 준비해 드렸어요. 중간 선반이 있어서 소지품 같은 거 놓고 신발 신고 외출하시면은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하단 띄움 시공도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에 일괄 소등 버튼이 있어서 외출하시면서 스위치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중문은 화이트 톤에 투명하게 준비해 드렸어요. 따라와 보세요. 복도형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안방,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구성되어 있고 폭도 넓게 되어 있어서 동선 겹치지 않게 빼드렸어요. 인테리어 전체적으로 화이트한 느낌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실라 선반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안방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안방 공간이에요. 사이즈 삼천사백삼십사 나오고 이천칠백육십 나와서 뭐 침대에 놓고 협탁 같은 거 놓고 이용하기 편하게 구성되어 있고 채광 환기창 와이드 크게 놔져 있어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에 붙박이장 들어가 있어요. 열자 반 정도 사이즈 나오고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해 드렸어요. 이불 같은 것도 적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주 입는 옷도 데일리 타입으로 이쪽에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우더룸 공간이에요. 벽면에 인테리어 마감 포인트 주었고 거울도 예쁜 거 넣어주셨어요. 화장품 놓을 선반 준비되어 있고 수납 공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안방 화장실이에요. 베이직한 느낌으로 샤워기 중간 선반도 들어가 있고 세면대, 양변기, 수납 공간까지 준비해 드렸어요.
두 번째 방이에요. 자녀방으로 꾸며봤습니다. 사이즈 삼천사백삼십에 이천사백구십 나와요. 작지 않은 사이즈고 채광 환기창 크게 들어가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이에요. 삼천오백에 이천삼백 나오는 사이즈로 성인 자녀방이나 뭐 소재형 같은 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채광 환기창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다른 공간이 있는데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공용 욕실이에요. 인테리어 베이지 톤으로 느낌 주었고 욕조 들어가 있어요. 중간 선반 샤워기도 들어가 있고 측면에 거울이 엘이디 거울로 되어 있어요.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까지 모두 준비해 주셨답니다. 메인 거실이에요. 거실 폭이 삼천칠백삼십 나오고 사 인용 소파 놓고 티비 놓고 거리감 적당하게 나옵니다. 채광 환기창 크게 낮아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어요. 실링팬도 시공해 주셨고 조명이 우물 조명에 간접 매립등까지 해주셔서 은은함을 한층 살려주고 있어요. 주방 소개해 드릴게요. 디귿자형으로 동선 겹치지 않고 넉넉하게 준비해 드렸고 이쪽 보시면은 수납 공간 위에 필요한 커피포트기나 뭐 인테리어 소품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선반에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해 드렸어요. 앞쪽에 사 인용 식탁 놓고 가족들 식사할 공간 넉넉하게 나오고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어요. 상부에 삼 구 인덕션 시공해 드렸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채광 환기창 아주 크게 낮아 있어요. 조리대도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해 주셔가지고 주부님들 요리하기 아주 편리할 것 같아요. 비스코프 사이즈 들어갈 냉장고장으로 짜주셨는데 상부에 수납 공간까지 추가로 넣어주셨어요. 이쪽은 아까 삼 번 방에서 소개해드리기로 한 공간이에요. 다용도실 공간이고 보일러 준비되어 있고 이쪽에 따로 워시타워 놓을 수 있는 공간 아주 크게 빼드렸어요. 단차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자체가 엄청 커가지고 수납 공간 같은 거 마련하셔가지고 잘 안 쓰시는 물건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 들어가 있어요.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잘 보셨나요? 오늘의 집은 투룸도 있고 쓰리룸, 복층까지 있는 현장이에요. 현재 보여드린 집은 쓰리룸 기준에 분양가는 이억 중반이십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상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잘 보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초특가 할인분양 도와드리는 지브로TV 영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